다음 토론 때에는 수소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것부터 내 알아보고 나오겠습니다. 지난 8월까지만 해도 윤석열 후보만이 정권교체의 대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추석이 지나면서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졌고 이제 홍준표가 대안이 되었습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는 대장동 비리 가지고 서로 얽혀져 있고, 윤석열 후보는 또 소위 여러 가지 본인, 부인, 장모, 이른바 본부장 비리 의혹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 당 후보는 무엇보다도 깨끗한 후보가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깨끗한 후보와 더러운 후보의 대결이 되어야 우리가 이긴다고 봅니다. 최재형 전 후보님과 함께 클린 정치를 꼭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를 부정부패를 꼭 뿌리 뽑고 깨끗한 손 홍준표가 이 나라를 살리도록 하겠습니다.